네, 안녕하세요. 정바트입니다. 자, 뭐든지 처음 하는 건 다 어려운 법이죠. 한 사람이 평생 동안 인테리어를 하는 횟수가 평균 1회가 안 된다고 하니까 인테리어 업체 선정이 어려울 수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인테리어 업체 선정을 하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대부분의 영상들이 인테리어 업체에서 직접 올린 영상들이더라고요. 또 브이로그 같은 영상들은 간접 광고인 듯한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영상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영상들을 돌려보면서 느낀 점이,
인테리어 업체에서 직접 인테리어 업체 선정을 하는 법을 알려주는 거라면 철저히 본인들 위주의 상업적인 내용의 영상인 것 같고, 물론 뉴빌드TV 채널처럼 진정성이 와닿는 채널도 몇 개 있었습니다. 또 꿀팁은 노하우인데 노하우는 경험이 많아야 쌓이는 건데 경험이 많아봐야 한두 번밖에 없는 개인이 올린 영상은 꿀팁이라고 보기에는 뭔가 부족해 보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이 꼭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아무래도 저의 주된 업무가 주방 설계업이다 보니 인테리어 철거부터 마무리까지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업체와 소비자 사이에 껴있는 제3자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인테리어 업체 당사자도 아니고 인테리어 경험이 거의 없는 소비자도 아닌, 인테리어 경험은 많지만 인테리어 업체가 아닌 제가 제3자의 입장에서 느낀 정말 현실적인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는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우선 수리를 할 건지 혹은 디자인을 할 건지 정하셔야겠죠. 사실 수리가 주된 목적이라면 같은 아파트의 인테리어 경험이 많은 근처 인테리어 업체에 맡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예쁘게 디자인된 인테리어가 목적이라면 얘기가 달라지겠는데요. 자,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는 꿀팁 첫 번째는 바로 뜨내기 업자를 조심해라 입니다. 진짜 인테리어 사무실도 없이 흉내만 내는 뜨내기 업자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실을 알고 정말 충격적이었는데요. 그런 분들이 공사를 제대로 할 리가 없겠죠. 요즘 인테리어 열풍이 불면서 SNS나 카페 그리고 중개 플랫폼 서비스까지 인테리어 업체를 알아보는 방법이 정말 다양한데요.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이라는 거죠. 자, 온라인이라는 특성상 뜨내기 업자들의 홈그라운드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컨택한 인테리어 업체라면 계약하기 전 무조건 해당 업체에 직접 가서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지인에게 자리만 잠시 빌릴 수도 있으니까 상담을 받으면서 명함과 상호명이 같은지도 꼭 확인해 봐야겠죠. 자, 물론 양심적인 업체도 있지만 이거 하나 조심한다 해서 손해보는 거 하나도 없겠죠. 자, 두 번째는 바로 싼 게 비지떡이라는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가성비 있는 제품은 봤어도 싸고 좋은 제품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요. 자, 물론 인테리어도 당연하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시한 견적이 다른 업체에 비해 터무니없이 저렴하다면 저를 믿고 그런 업체는 거르세요. 자, 예산에 맞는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선 최소 3곳 이상 비교 견적을 받아봐야 하는데요. 제가 최소 3곳 이상 견적을 받아보라 한 이유가 있는데, 예를 들어 A, B, C 이렇게 세 가지 업체가 있다는 가정하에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를 A 업체에서는 평당 200만원, 그리고 B 업체에서는 평당 210만원의 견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C 업체에서 평당 150만원을 불렀다면 여러분은 C 업체와 계약을 하실 건가요? 저라면 C 업체부터 제외시킬 텐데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여러분들을 위해 재능 기부할 업체는 이 세상에 없다는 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인테리어 견적의 구조는 자재비, 인건비, 그리고 마진 구조인데요. 마진은 보통 20%를 확보하죠. 그리고 나머지 자재비 그리고 인건비에서 견적이 정해지기 때문에 견적이 싸질수록 퀄리티가 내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랍니다. 자, 세 번째는 좋은 인테리어 업체 찾는 법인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설명드릴 좋은 인테리어 업체의 기준은 바로 의사소통입니다. 견적 싸게 해주는 업체, 그리고 SNS로만 화려한 업체, 솔직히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테리어라는 게 자동차처럼 완성된 제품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 나를 대신해서 우리 집을 꾸며줄 대행 서비스를 찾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 나의 의견이 당연히 잘 반영이 돼야겠죠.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엔 너무 당연한 거지만 그렇지 않은 업체들의 유형들이 몇 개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원래 그래요 또는 원래 이러는 거예요. 인테리어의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기 때문에 원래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그래요 또는 원래 이러는 거예요 라는 말을 하는 업체는 믿고 거르시고요. 자, 두 번째는 바로 이래라 저래라입니다. 자, 물론 업체 경험에서 우러나온 추천과 권유는 할 수 있지만 강제성을 띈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지인에게 업체를 소개받았을 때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상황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인 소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인테리어 상담 받으면서 원래 이런다는 말을 하고 또 강제성을 띠고 이래라 저래라 한다면 순탄하게 진행되지 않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에 잘 귀 기울이고 대안 방안을 제안해주는 의사소통이 잘 되는 업체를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는 인테리어 업체의 종류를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 요즘에는 인테리어 업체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크게 네 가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보통 동네 인테리어라고 하죠. 아파트 단지 상가에 있는 작은 규모의 인테리어 업체입니다. 보통 사장님 혼자 운영하거나 두 분이서 운영하는데요. 동네 인테리어의 장점으로는 견적이 비교적 저렴하고요. 사장님이 언제나 근처에 있기 때문에 AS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단점으로는 트렌드 반영이 조금 늦고 예상 3D 이미지를 못 본다는 거겠죠. 자, 그리고 사장님이 직접 공사를 하는 경우가 많답니다. 이 부분은 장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디자인 전문 업체입니다. 요즘에는 일반 인테리어 업체보다 디자인 업체가 굉장히 많이 뜨고 있죠. 디자인 업체의 장점으로는 트렌디한 디자인을 제안해주고 홈 스타일링까지 고민해주는 전문 디자이너가 있어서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단점으로는 견적이 비싸다는 건데요. 사실 디자인 업체는 고급 자재비와 그리고 회사 운영비 때문에 더 비싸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업체는 보통 디자이너와 그리고 현장관리 소장으로 분업화되어 있는데, 이 부분 역시 장단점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카페나 어플을 활용한 다양한 플랫폼 서비스들이 있는데, 플랫폼 서비스의 장점으로는 쉽고 빠르게 견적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인증된 업체를 찾을 수 있다는 거고요. 단점으로는 플랫폼 서비스다 보니 수수료가 붙어서 직접 발품 파는 것보다 견적이 더 비싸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플랫폼 서비스는요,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 잘하고 좋은 업체는 입소문으로 이미 바쁠 텐데 플랫폼 서비스를 굳이 할까요? 플랫폼 서비스는 허와 실이 분명하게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바로 대기업 인테리어랍니다. 자, H사나 L사 등에서 주방 가구나 창호를 전문적으로 하다가 토탈 인테리어 사업까지 확장하면서 기존 대리점이나 제휴점들이 간판을 걸고 일하는 거죠. 굳이 장점을 찾자면 직영은 절대 아니지만 대기업 제품을 주로 쓰다 보니 AS나 클레임을 해결해 줄 고객센터가 있다는 거죠. 자, 쉽게 설명하면 일반 동네 인테리어에서 각 브랜드 제품을 사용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대기업이라는 네임밸류 때문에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인스타나 카페인데요. 인스타와 관련 카페는 인테리어 관련 정보 습득의 목적으로 활용하는 거는 적극 추천드리지만 예쁜 사진만을 보고 판단하는 건 고민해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앞서 설명드린 네 가지를 가지고 인테리어 업체를 찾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준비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원하는 디자인에 대한 예산을 잡아야 하는데, 만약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가 요즘 대세인 무몰딩 인테리어라면 네이버에 무몰딩 인테리어 평당 견적만 검색하셔도 블로그나 카페에 대놓고 평당 견적이 많이 노출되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예산을 잡는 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닥재나 조명 그리고 가구 같은 세분화된 디자인을 찾아서 이미지를 저장해 두세요. 그러면 견적 받을 때 훨씬 수월하게 진행되겠죠. 또 인테리어를 계약하고 진행을 하고 있다면 진행 상황에 관심을 가져야겠는데요. 관심을 가지라 했다고 먼지 많은 인테리어 현장에 하루 종일 계시란 말은 아니고요. 오전이 됐든 혹은 저녁이 됐든 공정이 끝날 때 한 번씩 방문하셔서 계약서에 쓴 자재가 맞는지, 그리고 상담할 때 내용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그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좋겠죠.
이런 현장 체크는 본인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업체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만에 하나 실수가 하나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 완성해놓고 다시 하는 것보다 공사 중에 고치는 게 서로 편하겠죠? 자, 이렇게 제3자의 눈으로 바라본 인테리어 업체 선정 꿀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인테리어 관련해서 정말 유용한 컨텐츠들을 많이 구상해놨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꿀팁 정보 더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다음 영상에서는 반셀프 인테리어를 준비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프로그램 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3D 시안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